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냉에서 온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발목 염좌는 간단히 말해서 삐끗이십니다. 발목을 순간적인 이제 밸런스 손실로 인해서 발목이 비정상적으로 꺾이면서 내부에 있는 인대 손상과 이제 그런 것들을 통칭하는 말입니다. 교과서적으로는 이제 인대 파열은 크게 세 종류로 구분을 하는데요. 단순하게 인대가 이제 찢어지진 않고 늘어나기만 한 1단계, 그리고 부분적인 파열이 있는 2단계, 완전하게 찢어진 3단계 이렇게 구분을 하기는 합니다. 다만 이제 우리가 일반적인 이제 보행 과정에서 살짝 삐는 정도라고 우리가 표현하는 거는 일반적인 1, 2단계에 이제 있을 때를 의미를 하는 것이고, 이제 완전히 파열이 돼서 이제 수술적인 접근이 필요하거나 불안정성이 남는 경우가 있거나 하는 경우에는 이제 2, 3단계 그렇게 좀 더 나쁜 단계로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냉에서 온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다치고 나서 72시간 이내에는 일반적으로 냉찜질이 좋다고 알려져 있고, 처음에 삐면 우리 생각해보면 이제 점점 부어오르기 시작을 하면서 처음보다 통증이 점점 점점 더 올라오는 시기가 있습니다. 그게 일반적으로 2, 3일 정도가 되는데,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는 통증을 줄여주고 더 붓는 걸 예방하기 위해서 냉찜질이 좀 더 도움이 되고, 보통 3일 정도 지나고 나면 이제 급성기에 심하던 통증들은 일반적으로 좀 가라앉으면서 부종이 일반적으로 조금 더 안정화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그 시기부터는 일반적으로는 온찜질이 조금 더 호전에 도움이 됩니다. 네, 정확하게 맞는 표현입니다. 실제로 발목은 삐는 사람이 계속 삐게 되고, 삐는 횟수가 반복되고 그러면서 치료를 제대로 하지 않을수록 더욱더 잘 삐는 발목이 되는데요. 그것을 이제 교과서적으로는 만성 족관절 불안정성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그런 체질적으로 조금 잘 삐거나 혹은 체질적으로 발목 자체가 좀 불안정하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이제 계속해서 삐는 것은 좀 맞는 경우라고 보여집니다. 실제로 발목 염좌가 반복되는 이유는 이게 한번 삐신 분들이 결국 그 인대 상태가 별로 좋지가 않고 늘어난 상태로 아물었거나 아니면 그 불안정한 상태로 아물어진 상태로 다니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이제 작은 충격에도 그 발목의 안정성을 유지하지 못하고 또 삐게 되는 경우가 우리가 이제 반복적인 염좌의 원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인대가 한번 늘어나게 되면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다치고 나서 이제 인대가 좀 늘어나거나 부분적으로 파열이 되거나 했을 때 이제 기부스를 한다든지 물리치료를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치료를 통해서 가능한 한 이것을 조금 타이트하게 좀 아물 수 있도록 이제 도와드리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100% 이제 견고한 상태를 다시 만들기는 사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안 삐는 것이 가장 좋고요. 삐게 되면 빠른 처치와 견고한 고정을 통해서 우선은 회복하는 과정에서 가장 가능한 한 많이 늘어나지 않도록 하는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발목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비틀어지면서 삐는 경우가 가장 많은데요. 그 이유는 이제 바깥쪽에 있는 이제 전거비인대라고 하는 인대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인대가 있긴 있지만, 사실 이제 가장 우리가 흔히 삐게 되는 인대 자체가 바깥쪽에 주로 분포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인대 자체에 우리가 강하게 만들기는 이제 수술적인 접근이 아닌 이상 사실 어렵고요. 그 인대를 도와주는 이제 그 근육들이 보통 종아리 바깥쪽에 있는 근육들입니다. 그래서 하체 운동을 이제 집중적으로 좀 하실 때 종아리 바깥쪽 운동, 그 바깥쪽 근육을 조금 더 강화할 수 있는 운동들을 추가로 해주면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 생활 속에서 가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은 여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우리가 책상이나 의자 같은 데 앉아서 생활을 하실 때 가볍게 할 수 있는 운동법인데요. 보통 이렇게 이제 지지할 수 있는 벽체나 아니면 이제 가구를 이용해서 벽을 이렇게 밀어주는 방향으로 발을 댄 이후에 바깥쪽으로 발목이 유지된 상태로 이렇게 힘을 줘서 밀면 이쪽에 종아리 바깥쪽에 있는 근육의 긴장감이 느껴지게 됩니다. 그 힘을 느끼면서 밀어주는 동작들을 발목이 꺾이지 않도록 해서 밀어주게 되면 이쪽에 종아리 근육의 강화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발목을 다시 다치는 것을 일부 예방할 수 있습니다. 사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우리가 걸을 때 정신 차리고 걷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가 발목을 잘 다치는 환경들을 잘 생각해 보면은 핸드폰을 보고 걷고 있거나 아니면 술을 마셨거나 하는 이제 외적으로 우리가 집중하지 못하는 환경에서 약간 울퉁불퉁한 길을 걷다가 우연치 않게 삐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우리가 뭐 사실 걷다 보면은 이제 보도블럭이라든지 이렇게 예기치 못하게 그런 상황을 맞닥뜨릴 수 있는데, 사실 앞을 보면서 집중을 하면서 걷게 되면 그렇게까지 삘 일이 많지 않은데, 대부분의 경우는 우리가 그렇지 않기 때문에 뭐 핸드폰을 보고 있다든지 이런 상황에서 집중하지 않고 걸으면 사실 다칠 우려가 당연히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실 내가 발목이 약하고 자주 삔다라고 한다면 특히 이제 걷는 환경에서 그런 위험성이 있는 곳이라면 반드시 앞을 좀 잘 보고 걷는 것이 필요하고, 포장되지 않은 도로, 즉 산행이라든지 이제 계단이라든지 이렇게 발목을 삐기 쉬운 환경이 우리가 노출이 되게 되는 경우에는 조금 더 이제 견고한 신발을 신고 웬만하면은 삐지 않도록 내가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집중해서 걷는 것들이 좀 필요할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